일월달 신제품 제 앞에 가지고 와봤는데요. 이 제품은 아이스 스마트 제품입니다. 아이스가 붙었어요. 아이스 스마트 제품. 바로 냉동실에서 사용하시는 냉동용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 아이스 스마트 제품은 기존에 많이 쓰고 계실 거예요. 근데 조금 더 새롭게 리뉴얼을 해서 이번 일월달 신제품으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자, 일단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어떤 점이 업그레이드가 됐느냐, 조금 더 내용물이 뭐가 들었는지 보실 수 있게 좀 더 투명하게 변신을 했어요. 그래서 사용하시기 좀 더 편리하실 것 같고요. 먼저 이 아이스 스마트 어떤 제품인지 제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아이스 스마트 제품은 일단 냉동실에서 사용하시는 냉동 용기입니다. 근데요, 냉동실에서도 사용이 가능하지만 플러스 냉장실에도 사용이 가능한 그런 똑똑한 용기라고 봐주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새해 맞이하면서 이제 냉동실 정리, 뭐 냉장실 정리 한번 싹 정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이번에 출시된 아이스 스마트 세트는요, 용량이 굉장히 다양하게 출시가 되어서 냉장실이면 냉장실, 냉동실이면 냉동실 이렇게 정리하시기 굉장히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더 투명하게, 투명한 버전으로 업그레이드 됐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희 기존에 타파웨어 냉동용기 많이 사용을 해 보셨을 거예요. 그 장점 중 하나가 이제 냉동실에 적합한 소재라는 건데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스 스마트 역시 굉장히 소재가 유연해요. 실을 보시면 이렇게 되게 뭐라 할까요? 부드럽고 아주 유연한 소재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냉동실에 딱 들어갔을 때 구십구 퍼센트, 백 퍼센트 밀폐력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게 얼어버렸을 때, 용기가 얼어버렸을 때도 이게 소재 자체가 유연하기 때문에 열고 닫기가 굉장히 좋다. 이런 장점이 있습니다. 밀폐력은 당연히 너무 좋고요. 열고 닫기 편하기 때문에 뭐 어린아이들부터 좀 연세 있으신 어르신분들까지 아주 손쉽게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냉동용기에 숨은 비밀이 하나 있는데요. 요 바닥면을 보시면 보이실까요? 이게 약간 곡선 형태로 되어 있어요. 바닥이 곡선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적재를 했을 때도 약간 이런 곡선에서 공기순환이 가능하게 그렇게 제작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곡선 형태이기 때문에 냉동실에서 아주 차가운 그런 공기, 차가운 공기가 잘 순환될 수 있도록 그렇게 제작이 되었어요. 그래서 냉동실에 통들이 가득가득 차게 되면 어때요? 어떤 통에는 찬 기운이 많이 갈 수도 있고 어떤 부분에는 찬 기운이 안 갈 수도 있고 그런 애로사항이 생길 수가 있는데, 저희 아이스 스마트를 사용하시면 공기순환을 할 수 있는 바닥면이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네, 쾌적하고 또 공기순환이 잘 되기 때문에 냉동실을 똑똑하게 사용하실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좀 더 투명해졌기 때문에요. 내부에 뭐가 들었는지 조금 더 용이하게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실에 보시면 이렇게 적재할 수 있도록 홈이 있어요. 그래서 두 개를 쌓고 네 개를 쌓아도 아주 안정적으로 적재가 된다는 거, 네, 말씀드립니다. 자, 그러면 사이즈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금 제가 들고 있는 요 네 개, 네 개 사이즈가 사백오십 밀리리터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가장 뭐 실용적으로 매일매일 쓰시는 사이즈가 될 것 같아요. 냉장고면 냉장고, 냉동실이면 냉동실, 뭐 두루두루 잘 쓰이실 것 같은데, 어, 저 같은 경우에는 냉동실에서 사용을 할 때는 뭐 아이들 볶음밥을 해줄 때 저는 야채를 소분해서 냉동실에 보관하기도 하거든요. 그때 야채를 소분해서 냉동하기에 사이즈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저는 여기에 야채도 보관을 하고요. 아, 그리고 저 요즘에 여기에 두부도 얼려서 보관을 하고 있어요. 아, 여러분, 두부는 냉장고에 있을 때보다 냉동실에 있을 때 단백질 함량이 훨씬 더 올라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두부 혹시나 좀 많이 구매를 하셨거나 어, 나는 이번 주에 두부 먹을 일 없는데 하시는 분들은 냉장 보관도 좋지만 냉동실에 한번 보관해 보시는 것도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사백오십 밀리리터고요. 냉장고도 좋지만 뭐 냉동실 두루두루 사용하시기 좋은 사백오십 밀리리터. 이게 일 점 일 리터도 굉장히 넉넉하고 사이즈가 좋기 때문에 냉동실에 굉장히 활용도가 높을 것 같아요. 저는 한 일 리터 정도 되는 용기에는 뭐 국도 잘 얼려서 보관을 하고요. 아니면 냉동 과일, 요즘에 딸기가 이제 조금 싸졌잖아요. 이럴 때 냉동실에 보관을 하셔도 너무너무 좋은 사이즈가 일 점 일 리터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사백오십 밀리리터하고 일 점 일 리터는 뚜껑이 사이즈가 다 동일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호환해서 사용 가능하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굉장히 실용성 많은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여섯 개 세트가 아이스 스마트 이렇게 세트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자, 청룡의 해를 맞아서 저희 타파웨어에서 패키지에 또 담아서 선물하시기 너무 좋게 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세트는 박스에 담아드리기 때문에 선물하시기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아이스 스마트 세트 금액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총 여섯 개를 가져가시는 금액이 정가는 십삼만 팔천 원이고요. 지금 일월 프로모션으로 삼십 퍼센트의 또 멤버가까지 십 퍼센트까지 추가로 해드리면서 가져가시는 금액이 팔만 육천구백사십 원에 이 여섯 개를 다 가져가실 수 있으니까요. 금액적인 부분에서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아이스 스마트 일 리터 제품이에요. 일 리터 제품이고요. 개수는 하나, 둘, 셋, 네, 세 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일 리터이기 때문에 사이즈가 굉장히 넉넉하지만 직사각에 약간 납작한 형태잖아요. 그래서 여기에는 고기 같은 거, 고기 보관하셔도 너무 좋고, 그리고 생선, 생선아, 생선 보관하시기도 좋고, 전 여기 어묵 같은 것도 보관하니까 굉장히 좋더라고요. 냉장실에서 사용하실 때는 뭐 대파나 쌈 야채 같은 거, 샐러드 야채 같은 것도 보관하시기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하나, 둘, 셋, 세 개 세트가 정가가 칠만 이천 원 제품이에요. 그래서 칠만 이천 원 제품인데 지금 삼십 퍼센트의 멤버가까지 적용을 해서 금액이 사만 오천삼백육십 원에 요거 세 개를 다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아이스 세트 일 번 그리고 아이스 세트 이 번 소개를 해드렸고요. 그리고 이 아이스 세트 이 번 옆에 있는 자, 이 제품은 아이스 세트 삼 번 이 점 오 리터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점 오 리터 용량이 굉장히 넉넉한 이 점 오 리터고요. 여기에는 뭘 담으면 좋을까요? 전 여기에 떡국떡도 보관을 하고 다시 멸치 같은 거, 멸치 보관하시기에도 너무너무 좋아요. 그리고 냉장고에서 사용하실 때는 부피가 큰 야채들, 뭐 브로콜리나 파프리카, 양배추 같은 거 보관하셔도 아주 넉넉하게 담으실 수 있는 사이즈예요. 요게 이 두 개가 정가가 얼마냐? 칠만 이천 원 제품이거든요. 이 두 가지를 지금 세트 일 번, 세트 이 번을 하시게 되면 요 두 개를 증정해 드리고 있습니다. 오, 다들 다 너무 실용적이고 좋은 사이즈인데 이 사이즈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이 사이즈 너무 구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셨는데요. 세트 일 번과 세트 이 번을 구매하시면 요 세트 삼 번, 정가 칠만 이천 원 상당의 요 세트 삼 번, 네, 이 점 오 리터 두 개를 증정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제가 봤을 때 이 풀세트로 네, 장만을 하시게 되면 냉동실, 냉장실 정리 가능할 것 같은데요. 음.